안녕하세요. 2020년 3월 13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하락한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2020년 3월 13일 오전 10시 30분 기준입니다. 2월 중순부터 디브리핑을 통해 급락장에 대한 위험성을 거듭 강조드렸습니다. 13일의 금요일 영향일까요? 아쉽게도 전일 비트코인이 900만원을 깨자 순식간에 600만원 부근까지 급락, 지금은 하락폭을 조금 줄여 630만원 아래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닥일까요? 24시간 전 3월 12일자 디브리핑을 통해 드렸던 질문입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어제와 같습니다. 모릅니다. 하지만 바닥은 다지지 않았습니다. 워런 버핏을 비롯한 유명한 대가들은 돈을 잘 벌었기에 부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돈을 잃지 않았기에 부자가 된 것입니다. 그들은 수익보다 손실 예방에 집중했고 하락 가능성이 남아있다면 기회 손실을 보더라도 자산을 현금화했습니다. 물론 또 다른 대가들은 자신이 투자하는 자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얼마가 떨어지든 자산을 현금화하지 않았습니다. 대가들의 투자 방법을 참고해 봤을 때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면 홀딩을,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어느 정도는 현금화를 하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포지션인지 모른다면 50% 미만만 현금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트코인 하락 이유에 대한 많은 분석이 있지만 이는 대부분 후행적 분석입니다. 디브리핑에서는 선행적 분석을 통해 시장 하락 가능성을 말씀드렸고 그 분석에는 어떠한 뉴스나 시황 이야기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차트만을 통해 분석한 것이고 2018년 강세장부터 시장 예측이 대부분 맞았다는 점에서는 비트코인 시장이 뉴스나 시황보다 차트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5월 반감기. 두 번째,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 재부각. 세 번째, 차트상 바닥 다짐. 1번과 2번은 분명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 모멘텀입니다. 다만 시장이 아직 뉴스보다는 차트에 의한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급락장이 나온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는 차트상 바닥만 다지면 다시 크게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017년 9월 이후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1번의 케이스 때도 바닥은 다졌지만 하락 추세를 돌파하지는 못해 급락했습니다. 3번 케이스는 바닥을 다지고 하락 추세 및 저항선까지 돌파하며 크게 상승했습니다. 2019년 3월 29일 디브리핑을 통해 비트코인의 본격 상승 전환을 예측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바닥을 잘 다지고 저항선만 돌파한다면 비트코인은 다시 강하게 반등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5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빅 이슈를 앞두고 있어 반등 가능 시기가 그리 오래 남은 것도 아닙니다. 우선은 시장의 리스크를 피하고 상승 가능성이 왔을 때 다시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브리핑을 통해 시장에 대한 분석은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매주 수요일 오후 7시 디스트리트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하는 코인 상담소에서 라이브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일 BEAR와 이더 BEAR가 100% 이상 급등을 보였는데 해당 코인에 대한 설명은 전일자 디브리핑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